안녕하십니까. 메뚜기 주식투자 방송입니다. <clears throat> 어, 금일장 코스피 상승, 코스닥은 하락 마감했습니다. 어, 요즘장 굉장히 매매하기 까다로운 시장입니다. 어, 여기서 생각해 볼 거는 이제 지수가 뭐 더 간다 생각하면은 뭐 가는 놈 따라잡아도 되, 되겠지만 이제 지수가 좀 겁난다 생각한다면은 이제 완전 바닥에 있는 종목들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아무튼 이제 너무 오른 종목, 종목들은 뭐 단타로만 접근하고 뭐 이제 조심할 필요가 있죠. 아무튼 시장 잘 보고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음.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위험한 단계가 아니죠. 네, 아무튼 음, 금일장은 전고, <clears throat> 전고체 관련주들이 제일 핫했죠. 뭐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, 사월 뭐 아마케 또 있고, 뭐 바이오 제약주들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자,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보기 전에 지난 추천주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큐레셀 뭐 장중 이십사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, 뭐 레이져옵텍 오늘도 뭐 장중에 급등했죠. 급등했고, 그 다음에 뭐 이수스페셜티케미칼, 뭐 디티앤씨알오, 뭐 석경에이티 뭐 다 잘 가고 있습니다. 음. 아무튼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뭐 전고체 쪽이죠. 자, 그럼 내일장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내일장은 어, 씨아이에스입니다. 씨아이에스고, 어, 요즘 전고체가 핫한데 동종목 급등 후 이제 뭐 자리 지키고 있죠. 자리 지키고 이제 옆으로 더 기면서 뭐 거래량 줄어들면은 뭐 분할 매수 계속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딴 전고체에 비해서 뭐 많이 안 갔기 때문에 한번 급등 노려볼만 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힘든 장 수고하셨습니다. 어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